오늘도 지난 수요일에 이어서 크리스찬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은혜로 주시는 은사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 주시는 유익한 선물이며, 예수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크리스찬의 사명을 행하기 위하여 한 성령 안에서 각각의 은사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 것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령의 열매를 어떻게 맺어가는지 그 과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나오는 9가지 성령의 열매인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그리고 절제가 어떠한 열매인지를 우리가 알아보기 전에 이 성령의 열매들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은사 가운데 열매 맺어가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이유, 그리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오늘 본문처럼 말씀해 주신 것 그 가운데서 우리가 그 목적과 그 이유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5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제자들을 데리고 입성하신 후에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 중에 두 번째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일종의 유언의 내용이 첫 번째 파트, 두 번째 파트, 그리고 세 번째 파트가 있는데 오늘 15장 말씀은 그 두 번째 파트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유월절 음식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신 뒤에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씻겨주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10계명을 모두 아우르는 단 한 가지의 새로운 계명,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를 지켜 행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행하는 자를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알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에 예수님께서 지금은 네가 나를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그 길을 따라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나아올 자가 없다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에서 예수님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새로운 계명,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아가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예수님 자신인 나를 나타낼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열매들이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 맺어지고 우리가 왜 이 성령의 열매를 반드시 맺어야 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목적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일반 포도나무가 아니라 true vine, 참말로 진정하고 진리이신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포도나무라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만드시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대변되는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이 포도나무들이 잘 자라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열매가 맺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 포도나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떠나 이방신을 섬기며 불순종하였고 자신들이 원하는 길로 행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포도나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참 포도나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음은 물론이고 포도원 주인에 의하여 잘림을 당하여 버려지는 가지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예수님과 연결되어 커넥트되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보혜사 성령님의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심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지만 여기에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인데, 과연 이 이루는 주체를 포도나무로부터 어떻게 포도나무 가지가 이루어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루는 주체와 그리고 무엇이든지 이 객체와 주체와의 관계를 우리가 명확히 설정해야 됩니다. 포도나무 본체 되신 예수님께서 가지되는 우리에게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일들이 가지의 마음대로, 가지의 뜻대로, 가지의 생각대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 가지가 붙어 있어야 될 포도나무 본체 되신 예수님의 뜻 가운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바로 가지인 우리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열매를 맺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콩을 심었는데 포도가 나지 않습니다. 팥을 심었는데 콩이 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가지인 우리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다면 우리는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이 원하는 참 포도나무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맺은 이 열매 가운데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의 열매가 열리지 않았다면 과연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는 일인지, 이 열매가, 이 결과가 우리가 행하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그 결과가 예수님이 기뻐하는 일인지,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자매가 기뻐하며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일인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참 포도나무의 가지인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은 반드시 참 포도나무로부터 받은 영양분, 즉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맺어야만 참 포도나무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개개인의 욕심이나 이기심으로부터 나오는 열매가 아닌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서 나오는 열매여야만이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8절 말씀에 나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도 내 제자가 되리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붙잡힌 바 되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고 서로 사랑하는 그 계명을 지키고 그 사랑 안에 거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하나님 안에 거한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쁨의 열매를 맺게 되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는 내 아들이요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우리에게 제자라고 맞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받은 사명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을, 그리고 내 주변에 있고 나와 비슷한 사람, 나와 코드가 맞은 사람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말씀으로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생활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예수님을 경험한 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내가 내 능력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시간이 있고 내가 여유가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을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내 마음속에서 내가 이것을 다시 각색하고 편집해서 내가 원하는 사랑을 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그 참 진리 대신, 참 포도나무 대신 그 사랑을 그대로 그대로 나눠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사랑을 나눠준다고 하면 아마 돌아서면 번아웃되고 섬김에 있어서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나의 사랑이 아닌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그대로 나눌 때 끝도 없이 은혜로 내려주시는, 선물로 주시는 그 사랑을 받음과 나눠줌과 그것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것을 그대로 나누는 그 사랑의 본질 그 자체입니다. 나의 사랑이 가미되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그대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너무 힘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리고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같은 그 사랑을 그대로 나눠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서로 쉐어하라는 것입니다. 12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름을 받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그들이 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르쳐주는 그 어느 말씀과도 같지 아니한 새로운 컨셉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를 선택하고 예수님께서 주는 사랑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하십니다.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이, 바리새인들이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이 다스리고 싶은 대로, 가르치고 싶은 대로 그 상황에 맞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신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항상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가 열매를 항상 너희에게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우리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붙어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택한 것이 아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죄 가운데 있더라도 그들을 불러 내가 너희들의 구원자고 너희들을 구원하였고 용서하였고 너희 죄를 용서하였고 그리함으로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영원한 영원한 생명이 되신 영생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 거하면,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비로소 그 가지는 영양분을 받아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다른 열매가 아니라 그 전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던, 어떤 과오가 어떤 죄가 있던 그거와 관계없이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새로 태어난 그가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그 열매 또한 항상 있게 하고 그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그 열매가 바로 예수님이 제자를 삼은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사명을 주심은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여 아버지의 권능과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 거해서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마태복음 28장 19절에 선포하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셨으니 이제 내가 받았으니 너희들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고 내가 이제까지 너희들에게 가르친 모든 것들을 지켜 행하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사랑 안에 거하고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의 붙잡힌 바 된 그 크리스찬이야말로 사명을 감을 가지고 사명으로 행하는 그자야말로 예수님께서 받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아 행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랑 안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 또한 형제자매가 서로 사랑하는 것, 그리고 우리 자신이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 여러 가지 사랑이 포함되어 있지만 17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랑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에 붙어서 가지인 우리가 참 포도나무에 열매를 맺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나의 기쁨이 아닌, 나만의 열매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한, 내 형제 자매를 위한, 어려움을 겪은 자들을 위한, 고통을 당하는 자들을 위한 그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구원자가, 구세주가, 메시아가 나타나기를 기대하며 기도하며 440년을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원자가 나타나서 자기들을 구원해 줄 줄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랑을 하는 것입니다. 원수를 미워하고 나만을 사랑하고 나의 가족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이고 타인이고 전혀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 같이 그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미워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화내지 말고 분해하지 말고 함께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성령의 은사를 받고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그 과정이 어떠한 건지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반드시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과정은 참 어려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또 간단한 새 계명이지만 내가 너에게 주는 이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다 라고 단 한 sentence로 이루어져 있지만은 이것을 우리가 이루기는 너무나 힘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왜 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지는 더욱 극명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의 열매야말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아버지와 아들의 기쁨을 우리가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 열매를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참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 바꿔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선택되어 사람 낚는 업으로 부르심을 받는 자라면, 내 입으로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하고 시인하는 자라면, 나의 구주와 나의 참된 포도나무가 예수님이라고 고백하는 자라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반드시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영광을 돌리는 길은 없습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 참된 포도나무의 말씀을 우리가 영양분을 받아야만 우리가 행할 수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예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그대로, 진리 되신 그 사랑을 그대로 나눌 때만이 우리가 끝없이 끝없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고 그 사명을 형제자매와 쉐어할 수 있고 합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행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것과 같은 권세와 능력과 모든 기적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참된 제자들 가운데, 참된 크리스찬 가운데 나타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우리 동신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열매가 모두 열릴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은사를 성령님을 통해서 베풀어 주신 것 같이 그 은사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고 그 성령의 열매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크리스찬이 무엇인지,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또한 그것을 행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믿음을 소유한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